2월 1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750억 원 규모이죠. 셀트리온 500억, 250억 헬스케어, 주가 저평가, 주주가치 제고. 자, 그러면 셀트리온이 오늘 5%에 가까운 상승에 나왔습니다. 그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셀트리온 휴마시스의 손배소 제기, 납기 미준수 반복돼, 코로나19 진단키트 납기 미준수 지속해서 손해배상 및 선급금 반환소송 제기하였다. 자, 미디어에서 어떻게 보면 셀트리온이 휴마시스에 뭐 잘못한 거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했었잖아요. 우리는 아니죠. 미디어에서 이렇게 언급을 했었죠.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 과간이 아니더라고요. 자, 내용을 잠깐만 볼게요. 코로나19 진단키트 납기 미준수 및 합의 결렬에 따른 법적 권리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셀트리온은 설명하였다. 자, 그래서 공급이 지연되게 되면서 수요가 급증했는데, 진단키트가 수요가 급증했는데 2021년 하반기부터 2022년 초까지 미국 시장의 물량을 공급하기 위해 수차례 휴마시스의 발주를 진행했다. 하지만 휴마시스가 예정된 납기를 준수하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됐다는 게 셀트리온의 주장이다. 자, 바로 이 말에 근거가 있는 게 조금 이따 확인될 겁니다. 이로 인해 셀트리온은 미국 시장의 진단키트를 적기에 공급하지 못하게 된 것은 물론 현지 시장 경쟁력 확보에도 큰 타격을 입었다. 그러나 셀트리온은 휴마시스와 원만한 해결을 위해 논의를 지속해왔지만 구체적인 합의안이 도출된 단계에서 휴마시스의 협상 거부로 결국은 지난해 12월 26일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계약 해지 및 이로 인해 아직 이행되지 않은 개별 계약이 효력을 잃었음을 통보하였다. 자, 27일까지 합의안을 제시해 줄 것을 요청했으나 끝내 협의안은 오지 않았다고 셀트리온은 덧붙였다. 자, 이 핵심이 뭐냐 하면 결국은 휴마시스의 경영진이 최대 주주 지분 매각을 통해서 회사 경영권을 제3자에게 이전하는 등 사태 해결을 위한 의지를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부득이 소송을 통해 법적 권리를 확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 말이면 이야기 끝난 거예요. 회사 팔아 넘긴 겁니다. 자, 이런 회사와 무슨 더 이상의 언급을 하겠습니까? 제가 주식에 동행하지 않는 첫 번째 그 회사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경영권을 매각을 했던 그런 회사와 더 이상 무슨 대화를 할 수가 있었을까요? 이 한마디로 이야기는 끝났다고 봅니다. 연봉 45% 파격 성과급, 셀트리온 직원들 화색. 자, 연봉의 45%면 수천만 원 수준이죠.
자, 그래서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직원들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저도 동의하는 부분인데 중요한 건 우리의 주가가 박박 기고 있었죠. 그래서 성과급과 비슷한 규모의 자사주 매입이 셀트리온과 헬스케어를 통해서 진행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주주들에게 미치는 시가총액과 주가에 대한 부분은 많이 아쉽죠. 결국은 우리는 실적으로서 그리고 기업가치 성장으로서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을 해서 결국은 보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힘드시겠지만 결국은 임직원들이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숫자를 만들어내면 시가총액은 폭발적인 성장으로 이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차분하게 기다려보시죠. 휴미라 시밀러 패권 다툼, 삼성바이오에피스 셀트리온 23조 시장을 공략한다. 자, 유플라이마가 바로 셀트리온의 2023년에 실적의 바로 첫 번째 바로미터입니다. 램시마 SC의 유럽에서의 고성장, 램시마 SC는 올해 미국에서 신약을 허가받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셀트리온은 드디어 자가면역 질환의 신약을 보유하는 회사가 될 겁니다. 사실 이것도 대한민국 100년 제약바이오 역사에서 전무후무한 그런 부분이에요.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길을 계속해서 써내려 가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박박 기고 있지만 오늘 반등이 좀 나왔죠. 그러면서 실적 성장세가 이어지게 된다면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가 만들어낸다면 주가는 따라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죽어있던 심장 박동수에 다시 한번 호흡기를 달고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셀트리온의 모습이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이 기다리셨잖아요. 8개월 한 번 달리면 무조건 달리는 거예요. 8개월. 요거를 우리는 만나야 돼요. 2023년도 늦어도 2024년도에는 만나야겠죠? 유플라이마 승인 관련 IR 확인 내용 공유한다. 자, N@6V 땡땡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요. 유플라이마 승인 관련 FDA 자문위 승인 권고 부분을 말씀드렸었는데요. 금일 회사의 확인 결과 자문위 승인 권고를 거칠 수도 있고 안 거치고 바로 승인 날 수도 있다는군요. IR도 관련하여 허가팀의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4월까지 업데이트된 FDA 자문위 일정과 회의 내용을 보니 아무래도 자문위 안 거치고 바로 승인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현 시점 유플라이마는 언제든지 승인이 갑자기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하세요. 자, 물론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바로 승인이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우리 주주님의 언급이 있었습니다. 추후 업데이트를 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1.02, 코스닥이 1.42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모처럼 만에 셀트리온이 5.07, 헬스케어가 5.42, 제약이 4.23, 삼형제가 모처럼 만에 반등이 이어졌죠. 자, 이 반등이 추세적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FOMC가 새벽 4시에 열리게 돼요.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은 4시 반입니다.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방향타가 결정돼야 되겠죠. 자, 시장 지표를 먼저 살펴보시죠. 1231원으로 원달러 환율이 원화에 대한 강세, 쭉 원화에 대한 강세, 달러 인덱스의 가격은 101.91, 달러의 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가는 78.87달러, 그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해외 증시 니케이가 0.07, 상해가 0.9, 항생이 1.05 상승 마감했고요. 니케이는 강보합권, 현재 영국, 프랑스, 독일 강보합, 약보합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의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이렇던 이유는 현재 FOMC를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거죠. 0.25%는 거의 기정사실하고요. 결국 제롬 파월 의장이 뭐라고 언급을 하느냐. 그리고 언급을 하겠지만 시장은 과연 어떻게 반응하느냐. 채권 시장에서 채권 시장의 참여자들이 금리 인하를 예측하는지, 금리가 움직이지 않는지 그 부분 또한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셀트리온이 공매도 매매 비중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65, 자, 1%, 1%, 3%, 4% 급감하고 있어요. 의미하는 바가 작지 않습니다. 거의 다 대부분 하루를 빼놓고는 다 한 자리 숫자였었어요. 오늘 거래량은 70만 주 조금 터졌죠? 그리고 오늘 5.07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헬스케어는 공매도 매매 비중 3.12, 거래량은 86만 4천 주, 오늘 5.42 상승 마감했어요. 최근에 대비해서 거래량이 좀 있죠? 제약도 공매도 매매 비중 2.88, 거래량은 18만 3천 주, 오늘 4.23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입니다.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외국인 3만 7천 주, 기관 4,600주가 들어왔고요. 기관 4,600주 중에선 금융투자가 약 1,500주, 사모펀드가 약 1,600주 들어왔습니다. 연기금은 800주, 투신 240주. 자, 기관의 수급이 그다지 강하진 않아요. 4,000주는 그렇게 매수가 있었다고 볼 수는 없죠. 한 달 기준 3,000주 매도예요. 기관은 분명한 지금 수급에 대한 정체와 보합세. 외국인도 한 달 기준 고작 36,000주, 개인도 한 달 기준 36,000주 매도가 나왔어요. 오늘 42,000주 매도가 나와서 결국 3대 주체다. 현재 방향성이 없는 모습이죠. 수급이 꼬여있다. 수급 3대 주체가 현재 눈치를 보고 있다는 부분이죠. 다시 플러스로 이어져야 됩니다. 한 달 기준 연기금도 18,000주예요. 결국 현재 꼬였던 한 달 반, 길면 두 달의 수급이 다시 한번 원위치로 되면서 외국인의 기관으로, 개인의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자, 헬스케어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마찬가지예요. 외국인 13,000주, 기관 9,300주 들어왔습니다. 기관 9,300주 중에선 금융투자가 약 3,400주, 사모펀드가 4,300주, 연기금이 588주, 투신이 485주, 보험이 421주. 자, 기관이 고작 10,000주도 못 들어왔어요. 외국인은 13,000주. 자, 헬스케어는 개인이 22,000주 매도했는데 셀트리온과 정말 똑같은 모습이죠. 개인이 약 6,800주 한 달간 순매수, 외국인 14,000 순매수, 기관은 2만 주 순매수예요. 이게 하루의 흐름인지 한 달의 흐름인지 긴가민가 하시죠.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현재 수급은 방향타가 결정되지 않았어요. 오늘을 기점으로 좀 돌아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연기금은 16,000주 매도 한 달 기준. 제약의 수급을 보겠습니다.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기관 고작 200주, 외국인 4,300주 들어왔어요. 개인은 4,500주 오늘 매도했고요. 기관 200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200주 다 들어왔습니다. 거의. 한 달 기준 개인이 4,500주, 4,600주 순매수, 외국인은 5,000주 매도, 기관은 471주 매수입니다. 이게 한 달인지 하루인지 거의 반나절인지 착각할 정도로 삼형제의 수급은 현재 방향성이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확인이 조금은 더 필요하겠죠. 뭐든지 수급이건 실적이건 주가이건 추세적인 방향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셀트리온 삼형제 신용 비율을 볼게요. 오늘 0.77. 자, 1월 31일 기준이니까 어제죠. 0.77. 헬스케어 1월 31일 어제 기준 1.40. 거의 바닥권에서 큰 변동이 없어요. 셀트리온 제약조한 1월 30일 기준 1.15, 0.02% 늘었습니다. 자, 대차잔고를 보고 가겠습니다. 셀트리온 대차잔고를 기준으로 확인해 볼게요. 32,000주 줄어서 924만 주. 어제 기준이에요. 920만 주. 조금 있으면 800만 주대가 깨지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 또한 274만 주, 280만 주까지 늘었다가 대략 한 6만 주 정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229만 주가 역사상 최저 수준이죠. 35만 주 가까이 늘어있습니다. 얘 또한 다시 200만 주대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방향타가 결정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오늘 셀트리온 호가창을 볼 텐데요. JP모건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셀트리온 기준으로 한 10만 주 가까이 들어왔더라고요. 자, 요게 11만 7천 주 들어왔는데 얘네는 들어오면 또 밀 수가 있어요. 그쵸? 학원날 왔다 갔다 그러는 애들. 신한도 마찬가지죠. 6만 주 들어왔는데 얘네가 들어오면 결국 또 모아서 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삼성, 얘네도 공매 주체죠. 왔다 갔다 지들끼리 왔다 갔다. 자, 그래서 장중의 흐름을 보면 외국인이 실시간으로 해서 계속해서 들어왔는데 오늘 JP 모건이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즉 밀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제 바램은 이제 바닥을 좀 찍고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모건스탠리도 장중에 계속 들어왔어요. 그쵸? 그래서 자, 이제 실적으로 좀 증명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일봉 차트인데요. 자, 하락 추세 끝내고 자, 이제 지지부진한 박스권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요 추세 전환점이 이루어져야 될 텐데요. 그 기준점은 여기, 그쵸? 여기가 의미가 좀 크겠죠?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자, 한번 checking을 한번 일봉 본 김에 차트를 한번 checking해 볼까요? 셀트리온의 차트는 너무나 쉽습니다. 자세히 한번 볼게요. 오늘은 자, 요 라인, 요 라인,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그리고 요 라인이겠죠? 고점, 고점 라인. 격차가 좀 있죠? 자, 그래서 바닥권을 뚫고 하나씩 매물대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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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해 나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기 간격은 상당히 커요. 결국 여기 22만 5천원을 돌파를 하면 27만원까지는 순식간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작진 않고 여기 또한 공간이 넓죠. 그래서 한 번 달리면 8개월이에요. 훅훅훅. 우리가 힘들지만 기다려야 되는 우린 이유가 있죠. 유플라이마, 램시마 SC, 따라오는 아일리아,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악템라, 졸레어까지. 그쵸? 실적 상승에 대한 부분은 저는 확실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힘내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